제3과목 임베디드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1번 리눅스 파일 시스템을 점검하고 수리하는 명령어인 fsck의 옵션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 fsck는 이거는 그러니까 뭐 man fsck 하면은 다 나오는데 man fsck는 지금 그러니까 그 fsck를 많이 돌려봤냐 이거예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t 이건 다 맞아요. 시작할 때 제목을 안 보여주고 마이너스 s는 동작을 serial하고 n은 실행하지 않고 어떤 작업을 할 것인지 한번 보여주는데 이 마이너스 a 명령어 이게 etc mtab이라고 되는데 etc에 fstab이라고 있죠. Fstab은 mountable한 애들이 다 몰려있는 거고 mtab은 현재 mount가 된 애들이죠. 마이너스 a 옵션은 뭐 저거 이걸 하는 게 아니죠. 그 다음 42번 주기억장치의 접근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최근에 참조된 페이지 테이블 항목을 저장해 두는 고속 캐시는, 네, 주기억 장치의 접근 횟수를 줄이기, 이게 그냥 가상 메모리 시스템이라고 써줘야 되는데 이 시스템 가상 메모리를 채용한 시스템에서 주기억 장치의 접근 횟수를 줄이기 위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게 TLB예요. Translation Look Aside Buffer지. 가상 메모리가 없으면 TLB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상 메모리 안 쓰고 physical 메모리만 쓰는 뭐 그냥 조그만 뭐 임베디드 시스템이다. 근데 주기억 장치의 접근 횟수가 너무 많다. 야, 이거 좀 줄여라. TLB를 쓸 수는 없어요. 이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 네. 근데 또 여기는 페이지 테이블이라고 했기 때문에 페이지 테이블은 가상 메모리에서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지 테이블 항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가상 메모리를 차용했구나 라고 봐야 된다. 그러면 또 TLB가 맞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direct memory access는 뭐 CPU 없이 메모리에서 메모리로 바로 보내는 거고, 메모리에서 IO로 보내지. 뭐 memory address register, memory buffer register 이거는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거고.
43번. 아래에서 설명한 리눅스 시그널은 뭐냐? 일반적으로 kill 시그널이 전송되기 전에 전송이 되는 거고, 잡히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종료되는 것을 track할 수 있다. 뭐 이건 SIGTERM이죠. 자, 그 다음에 커널 초기화 과정에서 start kernel 함수가 처리하는 내용이 아닌 것은, start kernel 함수에서는 다 초기화를 해요. 그러니까 뭐 프로세스 관리, 그러니까 task manager도 뭐 초기화를 하고 메모리 매니저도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boot parameter를 다 해석도 하고 그러죠. 그 다음에 커널의 부가 기능의 초기화는 요거는 조금 안 하는데, 다 start kernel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device driver를 로딩을 하는데, 이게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device drive의 초기화는 device driver 코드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device driver manager가 나와서, 그러니까 모듈 매니저가 나와서 insert module을 하고 모듈을 load를 하면은 그 모듈의 init 모듈 안에서 device driver를 초기화를 하는 거지 start kernel 함수에서는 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애매한데 어쨌든 초기화. 부가 기능은 부가 기능이 많기 때문에 그냥 초기화 한다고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여기 device drive가 아니죠. 이거 드라이브가 아니고 드라이버죠. 드라이버. 이거의 초기화는 device driver 코드 안에서 하는 거예요. 네, start kernel 함수에는 코드가 없죠. 뭐 어떤 device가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자, 45번. pthread에서 제공되는 barrier lock 메커니즘으로 의 설명으로 틀린 거는, 이 pthread에서 제공하는 barrier와 lock 모두 그 synchronization object들의 종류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pthread 뭐 검색하셔서 자세한 걸 읽어보면 되고요. Spinlock은 짧은 시간 동안 lock을 사용할 때 유용하다. 네, 맞죠. Spinlock은 lock 풀릴 때까지 CPU를 계속 쓰면서 대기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 짧은 시간 동안만 대기해야 돼요. 길어지면 CPU만 돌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mutex는 문맥 교환을 발생시킬 수 있죠. 네, mutex는 lock이 안 되고 대기하겠다 그러면 빠져나가야 되는 거죠. yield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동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근데 spin lock은 context switching을 안 하기 위해서 지금 막 돌리는 거고, mutex는 문맥 교환을 해서 나는 빠지고 지금 lock을 하고 있는 애가 빨리 실행을 끝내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 다음에 판독자, 기록자 lock, 이거는 그 뭐죠? 그 reader writer lock이에요. Reader writer lock은 쓰기 작업만 블록을 시킨다. 이건 맞아요. Read는 그냥 non-block으로 읽어갈 수 있고 쓸 때만 블록하고 쓰는 거죠. pthread에선 barrier가 제공되지 않는다. 이게 제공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문제에서도 pthread에서 제공이 되는 barrier. 근데 여기서는 barrier 제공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모르는 사람도 풀 수가 있죠. 46번 교착 상태를 회피하기 위한 방법인 은행가 알고리즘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아, 이건 좀 어려운 문제예요. 이건 어려운 문제인데 은행가 알고리즘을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그 은행가 알고리즘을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어요. 다 설명을 할 수는 없고 그거는 이제 뭐 다른 문서를 읽어보시고 시간 관계상 어쨌든 max 이 네 개가 있는 건 맞아요. Available, max, allocation, need 이 네 개의 array가 있는 건 맞고 max와 allocation과 need 이것이 다 NM 행렬은 맞아요. 근데 available은 사용한 가능의 자원의 수만 표시하기 때문에 자원의 수만큼만 있으면 돼요. N by n이 아니라 그냥 몇 개가 지금 남아있다 라는 것만 하면 돼요. 자세한 거는 뭐 거기서 보세요. 리눅스 커널이 부팅된 뒤에 발생한 타이머의 인터럽트 횟수를 세고 있고 리눅스 내부의 제한 시간을 관리하는 처리 기준으로 이용되는 리눅스 타이머는? 이것도 뭐 조금 애매하긴 한데, 네. 리눅스 내부 타이머를 GP라고, 아, 일단 답은 GP예요. 네, 답은 GP가 맞는데 일단 wall clock은 아니에요. Wall clock이라고 하는 것은 뭐 몇 시 몇 분 몇 초, 지금 방 안에 있는 clock처럼 이 real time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시간, 네, 뭐 2016년 뭐 11월 며칠 뭐 그런 식의 시간을 wall clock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게 그건 아닌 거고 timestamp counter도 이것도 아닌 것이 timestamp라는 개념 자체가 그 과거에 아주 오랜 오랜 때, 그 timestamp가 1970년 1월 1일인가 거기가 0인가 그런 카운터를 의미하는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타이머 인터럽트의 횟수를 세고 있다. 부팅된 뒤에 그거는 GP가 맞고, 그거를 이용을 해서 제한 시간을 관리를 하는, 이 제한 시간을 관리한다는 게 약간 애매한 거긴 한데, 뭐 타이머 인터럽트 수를 세고 있다. 그거는 뭐 GP밖에 없으니까. 리눅스 내부 타이머 종류가 꽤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모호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다음, 프로세스가 생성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이 문제도 조금 논란이 있을 것 같은 문제였는데, 일괄 처리, 대부분 보면은 어떤 것을 새롭게 시작할 때, 그러니까 누군가 작업을 제출을 할 때 되고, 수행할 서비스를 제공을 할 때 되고, 기존 프로세스가 병렬성을 활용할 때, 이 병렬성을 활용한다는 것은 뭐 thread나 아니면은 프로세스를 spawning을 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생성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건 대화형 환경에서 사용자가 log <clears throat> off를 할 때, 이게 좀 애매한 게, log off를 할 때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다음과 같은 스크립트를 생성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대부분 뭐 그렇게 해요. log off 할 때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프로세스가 생성이 돼요. 근데 뭐 나머지 세 개는 생성을 꼭 해야 되는 거고, 2번 log off 할 때는 굳이 생성을 안 해도 될 수도 있는 거예요. log off 할 때 그런 스크립트를 안 만들어 놓으면 그냥 다 프로세스 죽이고만 나가면 되는 거니까 생성되는 이유가 아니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뭐 애매하죠. 어쨌든 대화형 환경에서는 log off 할 때는 log off 할 때는 생성이 될 수도 있어요. 뭐, 그러니까 이건 좀 애매한 문제였어요. 49번 <clears throat> 리눅스 group mode 명령어에서 옵션이 잘못된 거는, 이거는 그냥 group mode 매뉴얼을 보시면 되고요. 자, 50번 리눅스에서 신호, 시그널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sigaction, delete, kill, alarm, sigpending. 자, sigaction 신호를 이용하여, 이거는 좀, 네. 알람 신호는 SIGSTOP을 보내는 거는 아니고, 이건 SIGSTOP은 안 보내죠, 알람은. SIGACTION은 다른 프로세스로 신호를 보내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delete kill은 자기 프로세스의 종료 신호를 처리한다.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igpending 함수는 지연된 시그널이 있는지 확인한다. 뭐 이거는 맞는 거예요. 아, 나머지는 이런 함수들 매뉴얼 보면 되는 거고. 51번 다음 중 불연속적으로 존재하는 페이지들을 가지고 새로운 페이지 테이블을 생성하여 메모리를 관리하는 동적 메모리 할당 기법은, 아까 앞에서도 나왔는데 이거예요. 지금 불연속적으로 존재하는 페이지들을 가지고, 네, 새로운 페이지를 테이블을 생성하여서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virtual memory fragmentation 되어 있는 것들을 다 끄집어내서 페이지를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그거는 virtual한 malloc이고, 동적 메모리 할당 기법은 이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kmalloc, vmalloc 이게 두 개가 커널에서 할 수 있는 거고, kmalloc은 조그마한 physical 메모리, 그리고 이거는 큼지막한 virtual 메모리 그 두 개를 주는 거고, mmap하고 malloc 이거는 메모리 할당 기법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 네, 다음에는 52번. 예, 아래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프로세스가 자원을 기다리고 있는 시간에 비례하여 우선순위 부여, 무기한 지연 현상을 해결하는 방법, 자원이 할당되길 오랜 시간 기다린 프로세스에 대하여 높은 우선순위 부여. 예, 이것은 aging 기법이 맞죠. aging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점 이 우선순위가 올라가서 오래 기다린 놈이 점유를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선정 기법은 이건 preemptive를 말하는 것 같은데, 프로세스가 CPU를 잡고 있어도 OS가 강제로 뺏어서 다른 프로세스로 context switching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semaphore 기법은 앞에서 나온 것처럼 synchronization object의 하나고, 그 다음에 swapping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atomic transaction에서 exchange를 말하는 건지. 네, 53번. 네, 1500014의 IP 주소 범위 중 할당 가능한 마지막 주소는, 자, 150004/14라고 하는 거는 이게 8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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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비트죠. 그리고 14개니까 잘라야 되겠죠. 14개면 이게 16개니까 넘어가자. 1, 5, 0, 0, 0. 네, 이렇게 들어있죠. 15000에 14라고 그러면 앞에서부터 14개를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8개니까 이게 지금 8비트죠. 네, 이렇게 잘랐어요. 8개요. 그러니까 8, 9, 10, 11, 12, 13, 14. 네, 여기까지요. 네, 여기까지가 14예요. 네, 14니까 여기 앞에 15000이라고 써놓은 건 150 여기까지는 0인 거예요. 그러니까 0, 0, 0, 0, 0 여기까지는 맞아요. 이 앞에 쓴 게 여기 쭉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14 뒤에 쫙 여기는 이제 00000 00 뭐 110000 1011 뭐 아무거나 다 할당이 가능해요. 할당 가능한 마지막 주소는 이제 여기에서 다 1로 채우는 거죠. 근데 다 1로 채우면은 그거는 아니고 하나를 빼야죠. 예. 왜 하나를 빼는지는 문서를 보시면 알고. 예. 그래서 이것도 1, 1 채우고 여기 다 1 채우고 다 1 채우고 하면은 여기는 255가 되고 여기는 254가 되죠. 네. 아, 맨 마지막 1, 1, 1, 1, 1, 1, 1, 1, 1, 1 다 채우고 맨 마지막 비트만 0 하면은 254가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요게 000000011은 뭐냐? 이게 3이죠. 0511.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주소는 3인 거예요. 54번 리눅스의 커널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리눅스 커널은 뭐 파일 시스템 접근 권한 처리하고 시스템에서 어쩌고저쩌고도 하고 시스템 자원 분배도 하고, 그런데 명령어 해석기 역할을 수행, 이거는 아마 쉘을 말하는 것 같아요. 뭐죠, 명령어가 뭐 기계어 명령어를 해서 디바이스에서 뭐 오거나 뭐 모듈이 주는 것을 뭐 해석을 해야 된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명령어를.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사용자가 입력한, 한 명령어라고 해야 이게 shell인 거지. 뭐 사용자 명령어 안 하고 뭐 kernel 파라미터를 주고서는 그것이 명령어다 뭐 이렇게 우겨도 그 명령어 뭐 해석기라고 볼 수도 있죠. <laughs> 자, 55번. CPU scheduling 알고리즘을 선택하기 위한 기준이 아닌 것. CPU scheduling 알고리즘을 선택을 할 때는 CPU 이용률, CPU 이용률이 굉장히 높으면은 짧게 scheduling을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 CPU가 많으면 뭐 좀 scheduling을 좀 천천히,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time quantum을 좀 늘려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총처리 시간, 응답 시간 뭐 이런 것을 고려를 해서 어떤 scheduling을 할 건지를 정하는데, 대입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대입이 뭐지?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 imputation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뭐 process creation 시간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뭐 이건 어쨌든 CPU 스케줄 알고리즘 선택하기 위한 기준이 아니고, 이건 뭐 누가 이 용어 좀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56번 운영체제에서 매개 변수를 전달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아닌 것은 운영체제에게, 예, 운영체제에게요. 예, 외부에서 운영체제에게 변수를 전달을 하는 거죠. 이거는 지금 system call을 말하는 것 같아요. System call 인터페이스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이거에 매개 변수 전달하는 방식. 레지스터를 통해 전달, 이것도 하죠. 그 다음에 스택을 통해 전달, 물론 이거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메모리 내 블록이나 테이블에 저장하고 블록의 주소를 레지스터로 전달, 뭐 이것도 다 하는데, queue를 통해 전달, 이거는 하지를 않죠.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kernel과 user가 queue 하나를 놓고 뺀다. 이거는 일반적인 방식은 아니에요. 굉장히 특별하게 쓸 수는 있겠는데 일반적이지 않죠. 그 스택을, 그 queue를 통해 전달 안 되고 스택을 통해 전달, user stack은 accessible 하죠. 보통 function call 할 땐 다 스택으로 주니까. 57번 유닉스 계열 혹은 리눅스 운영체제에서 각 파일에 대한 유일한 제어 정보가 저장된 것은, 파일에 대한 제어 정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inode죠. Inode는 각 블록인데 블록에 데이터는 들어있지 않고 데이터에, 그러니까 메타데이터, 파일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있죠. Journaling은 내가 뭐 어디를 언제 read, write죠. Write 했다 하는 것들을 기록하는 거고, symbolic link는 virtual한 file name을 하나 만들어 놓는 거고, file descriptor는 파일 구조체죠. 58번 리눅스 커널이 메모리 관리를 위해 나눈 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메모리 관리를 위해서 나눈 구역은 DMA에는 DMA를 수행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 당연한 거고, DMA 32에는 32비트 장치만 접근이 가능하고, zone normal은 normal은 normal 페이지가 있고, high memory는 커널 주소 공간에 상주하는 페이지가 있죠. High memory는 이거는 자세한 설명은 그냥 아니면 검색하시면 나오고 뭐 너무 길어서 여기서 설명할 수는 없고. 59번 다음 중 UDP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UDP, 이것은 가장 대표적인 layer 4 프로토콜로는 TCP와 UDP가 있죠. TCP와 UDP가 있는데 TCP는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전송을 보장을 하고 UDP는 그렇지 않죠. 포트 대 포트 전송을 하는 거는 TCP, UDP 둘 다예요. 둘 다 포트 대 포트 전송을 해요. 그 다음에 비연결형 IP 전달 서비스는 UDP라고 볼 수 있는 거죠. TCP는 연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의 신뢰성을 제공할 뿐이며 checksum도 선택적이다. 2번과 4번이 서로 반대되는 거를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2번은 거리 2번, 4번 둘 중에 하나가 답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최소한의 신뢰성을 제공을 하죠. 예, checksum도 선택적인 맞아요. 자세한 것은 뭐 TCP, UDP 프로토콜 설명을 검색해서 보십시오. 다음 코드가 수행된 경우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 네, 다음 코드가 수행된 것. 네. String에 null을 넣고 두 번째 포인터에 null을 넣고 null을 reallocation을 했어요. Reallocation은 어떤 포인터에 있는 포인터로 allocation 한 것의 사이즈를 1024바이트로 다시 조정을 해서 string 그 메모리 address를 다시 할당을 해서 달라는 얘기죠. 근데 보통은 null이 들어가 있으면 Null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냥 alloc을 해서 갖다 줘요. Null을 realloc 해봐야 null을 뭐 할 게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1024라고 하는 것은 사이즈예요. Size in byte. 바이트로 계산된 사이즈를 주고 그 사이즈로 맞춰주세요 라는 게 realloc이에요. 네. 그러니까 1024 바이트의 메모리가 할당이 될 거고 string 1에는 null 값이 유지가 되죠. 네, 그러니까 string 1은 그냥 null이 유지가 돼요. 이건 read만 해요. Realloc 대신에 malloc을 써도 되죠. 예, realloc을 쓴 건 조금 바보 같은 짓이죠. 예, string 2에는 1024 번지의 주소를 할당받는다가 아니라 여기는 1024 바이트 크기의 주소가 아니라 메모리를 1024 번지의 주소를 할당받는 방법은 없어요. 네, 번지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정해주는 거지. 네, 여기까지가 3과목.